안녕하셔요. 천안꿀벌입니다. 김 사장님, 혹시 경매 물건 검색할 때 어떻게 검색하시나요?
저야 요즘에 땅에 관심이 있어서 토지만 클릭해서 보고 있어요.
물론 각자 검색하는 방법이 있으실 텐데요. 토지만 클릭해서 보시면 축사, 염전, 묘지 등등 알짜배기 땅은 놓치시는 거죠. 언제까지 맛있는 것만 골라 드실 겁니까? 이것저것 잡수셔야죠.
그렇군요. 지목에 맞는 용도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
나중에 지목 변경을 통해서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지목 상관없이 물건을 보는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오늘도 땅 보러 사알 댕겨올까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보시기만 하셔요. 오늘은 충남 아산으로 가볼 건데요. 차비는 주셔야겠죠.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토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꿀벌님, 오늘 신기한 땅을 보여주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시내권에 살면 구경조차 할 수 없는 땅인데요. 민물고기 팔딱팔딱 뛰는 양어장을 가보자고요.
저는 장어구이 굉장히 좋아해요. 장어를 키우면 매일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겠네요.
아이고, 바로 삭 잡아다 숯불구이 해잡수셔요. 그러는 사이 저기 좀 보셔요. 요 근처니께 다 왔슈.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여기는 충청남도 아산시 인주면에 위치한 토지예요. 주변에는 인주산업단지, 솥벌섬, 현대모터스 공장이 있고요. 아산말로를 타고 쭉 오다가 대음북길로 빠지세요. 200m쯤 오다 보면 삽교호라는 바다가 보이는데요. 그쪽에서 오른쪽으로 오시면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 참 쉽죠?
농로가 여러 갈래로 있어서 너무 헷갈리는데요.
아, 그러면 카카오내비 켜시고 찬찬히 찾아보셔요.
근데 이 길은 왜 이렇게 좁은 거죠?
주변 이야기를 들어보니 주택의 땅 주인께서 내 땅으로 지나가지 말라고 나무를 키운답니다.
여기서도 별사람을 다 만나네요.
자, 여기서 내리시죠. 주차해놓고 둘러볼까요? 앞쪽으로 삽교호가 넓게 펼쳐져 있고요.
시원하게 탁 트여 있네요.
김 사장님, 물장구 싹 쳐주면 그게 바로 수영장이죠. 멀리까지 막힘없는 view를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토지는 바로 뒤쪽에 있는데요. 토지 주변으로도 양어장이 여러 곳 있습니다.
물레바퀴처럼 생긴 신기한 물건들이 있어요. 양어장은 처음 보네요. 저는 수족관을 생각했는데 그냥 땅에다가 물을 받아서 키우는 거군요.
그래요? 흙에다가 심어놓으면 워치게 되겠죠? 사실 저도 이렇게 실제로 와서 직접 보는 건 처음이에요. 앞쪽으로 좀 걸어가 봅니다.
여기쯤이 저희 토지죠?
네, 우리 토지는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 하나의 필지로 보는 게 맞겠네요. 현재는 자풀이 무성히 자라 있었고요.
예초기로 시원하게 싹 밀어버리고 싶네요.
양어장 앞쪽에는 대략 150평 정도 공터로 남아 있었습니다.
저기 양어장이 있네요.
가보시죠. 토지에다가 터를 파고 방수천을 깔은 다음 물을 받아놨어요.
과거에는 여기에서도 물고기를 양식했겠죠.
기주, 아쉽지만 물고기는 없어 보이네요. 실제로 보니 굉장히 넓어 보였는데요. 양어장 안쪽까지 수풀이 자라 있었어요.
저는 낚시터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시설 같은 건 없네요.
아이고, 여기서는 궁뎅이만 붙이면 바로 낚시터 아니겠슈? 손맛 쏠쏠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 풍경이 보이고요. 500m 거리에 현대자동차 공장이 있어서 생활권이 다 모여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까 보니까 통행량이 상당하더라고요.
우리 토지의 매력적인 것은 양어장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넓은 토지까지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굳이 양어장을 운영하지 않아도 활용 가능하겠네요. 이 토지는 장기 투자 목적으로 그냥 묵혀놔도 쏠쏠하겠어요.
저기 어르신 계시네요. 이야기 좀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무슨 양식장이에요? 아, 향어요? 아시는 분이세요?
예, 예. 그 새끼, 뭐 나쁜 새끼.
아, 나쁜 사람이에요?
지금 아들 그거 한번 받아보시오.
<laughs>
받아가지고.
네.
받아가지고 이 향을 내가 관리할게요. 예.
양식장으로 또 쓸 수 있어요?
예, 허가 갱신해가지고.
아,
아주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낙찰만 받으면 어르신께서 잘 관리해주겠다고 연락처까지 주셨어요. 혹시라도 우리 구독자님께서 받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주변으로 어떤 시설이 있는지 위치적으로 괜찮은 건지 모르겠어요. 느낌이 전혀 오지 않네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김 사장님, 어때요? 뷰가 죽이죠?
꿀벌샷은 정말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그럼 간략하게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우리 토지는 문방일이 마을회관 서측 근거리에 위치하고요. 주변은 공업용, 단독주택, 농경지가 섞여있는 지방도변 경지정리지대입니다. 토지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고요. 세장형 토지이고 남측으로 폭 3m 콘크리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그렇군요. 주변에 보니까 커피숍도 보이고 음식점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우리 토지에도 건축물을 지을 수 있을까요?
농업진흥구역 내 농지의 경우 농업에 관련된 시설 및 행위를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전혀 필요 없는 땅 아닌가요?
비닐하우스나 농막 설치는 가능하니까 활용 용도를 잘 찾아보시면 되겠죠. 이건 생각의 차이입니다. 어떤 사람은 황금을 보고도 돌로 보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꿀벌님이 낙찰 받으신다면 어떻게 활용하실 건가요?
저는 아까 그 어르신께 연락부터 드리고요. 양어장 운영 기술을 가르쳐달라고 할 겁니다. 물론 매달 수업료는 드려야겠죠.
오, 좋은 생각이네요. 미꾸라지 양어장으로 투잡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술만 제대로 배워놓으면 굉장히 재밌겠죠. 그리고 플랜 B도 있습니다.
플랜 B는 어떤 방법인가요?
어르신께 양어장을 맡기고요. 저는 앞쪽에 100평 정도만 활용해서 사용할 겁니다. 가끔 바다가 보고 싶을 때 내 집 마냥 와서 힐링하고 가면 좋겠지?
너무 좋은 생각이십니다. 이 땅이 얼마예요?
감정평가 금액 억 6,709만원, 현재 1회 유찰되어 억 1,696만 3천원입니다.
주소가 어디예요?
충청남도 아산시 인주면 문방리 772회 한필지고요. 지목은 양어장, 토지면적 918.99평.
좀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러면 공법과 시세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토지 주소 이렇게 있고요. 지목 양어장입니다.
농림지역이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면서 농업진흥구역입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80%지만 농업에 관련된 그런 건축물만 가능합니다. 주차장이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는데요. 아래의 모든 권리 다 소멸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시세를 보니까 10만원에서 13만원, 우리 토지는 과거에 15만원까지 거래가 됐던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토지를 보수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평당 대략 한 10만원 정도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평당 10만원씩 계산했을 때 913평 하면 9130만원 시세가 나올 걸로 보입니다.
잘 들었슈. 맛집이네.
물건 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2023타경105906이고요. 2023년 11월 27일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임장 영상 보시고 판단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끝으로 윈스턴 처칠 명언 한마디 드립니다. 내가 바꿔야 할 것은 상황이 아니라 내 태도다. 오늘도 임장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